동대문역사문화공원역 근로계약 해지 법률 문제. 근로계약 해지 문제는 매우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계약서에 명시된 조항을 면밀히 검토하는 것입니다. 근로계약 해지 사유가 정당한지, 해지 절차가 법적으로 올바르게 이루어졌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특히 해지 사유가 부당하다면 부당해고에 해당할 수 있으며 이는 근로자의 권리를 침해하는 행위로 간주됩니다. 근로자는 해지 통보를 받은 후 해당 사유에 대해 이의를 제기할 권리가 있으며 이 경우 해고의 정당성을 입증할 자료가 중요합니다. 또한 해고 통보를 받았다면 노동청에 진정을 제기하거나 법적 절차를 통해 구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또한 해지 통보를 받은 근로자는 이의 제기와 관련된 절차를 따를 필요가 있으며 법적인 도움을 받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. 상황에 따라 부당 해고가 인정되면 복직 요구나 금전적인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법적으로 보호받을 권리가 있으므로 이를 충분히 이해하고 자신의 권리를 적극적으로 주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